이런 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트럭처 덱 카이바 편 가져왔습니다. 저번엔 유희편을 리뷰했었죠? 어, 이제 그 라이벌인 카이바 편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여기 카드에 리스트가 들어있고요. 스트럭처 덱답게 아마 듀얼 필드 같은 게 있을 겁니다. 음. 어, 발매연도는 이천십육 년 시월이고요. 가격은 그 당시 칠천 원이네요. 음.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구성은 저번과 마찬가지로 어, duel field, rulebook, 그 다음 덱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structure를 하나 사시면은 뭐 기본적인 듀얼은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거죠. Rulebook은 저번과 마찬가지로 마스터룰 쓰리입니다. 어, 제가 저번에 촬영 끝나고 한번 읽어봤는데 Pendulum Zone까지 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딱 아크파이브 때 시절 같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카이바 푸른 눈의 백룡이 같이 있죠. 음. 어, 여기는 이제 어, 그 드래곤 캐논 자식. 어, 단점은 이 카드를 놓으면은 얘가 떠요. 이게 뭐 평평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매트를 쓰는 거예요. 음, 카드나 보자고요. 어, 맨 처음 카드는 에이투지 드래곤 버스터 캐논입니다. 뭐 융합 소리가 아주 괴랄하죠. ABC 드래곤 버스터랑 엑스와이제트 드래곤 캐논 총 여섯 개의 카드가 융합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용이 어, 좀 그런 부분에 달려있죠? 예. 다음은 ABC 드래곤 버스터입니다. 사실 ABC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티어권이었죠. 이게 굉장히 좋은 거는 발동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요. 어, 무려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는 거. 턴제약이 없었으면 아주 미친 사기 카드였겠죠? 그 다음에 A 어설트 코어, 어, ABC 드래곤 버스터의 하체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B 버스터 드레이크, 역시나 ABC 드래곤 버스터의 왼쪽 부분을 담당하고 있죠. 어, C크러쉬 와이반, ABC 드래곤 버스터의 오른쪽 부분. 어, 이거는 되게 합체 고증을 잘 한 것 같아요. 어, 나름 뭐 디자인도 메카스럽고. 그리고 강화지원 메카 헤비 아머. 어, 예전에 디엠에서 강화지원 메카 헤비 웨폰이라는 카드가 있었죠. 어, 그 카드의 약간 베리에이션 카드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요즘에 보기 힘든 그 유니온 카드예요. 뭐 스피릿, 튠, 듀얼, 유니온 등등 그 효과 몬스터마다 그런 약간 카테고리가 또 나눠져 있죠. 와, 역시나 카이바면 빼놓을 수 없는 카드 푸른눈의 백룡이 parallel로 들어있네요. 음. 어, 푸른눈의 백룡도 일러스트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뭐 지구판, 석가판, 뭐 목각판 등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유니온 격납고, 어, 유니온 카드들의 필드 마법이죠. 파란 눈의 위광, 어, 엑스와이제트 드래곤 캐논. 오, 이건 일러스트가 다른 일러스트네요. 그 매지션 에임에서 나왔던 울트라 레어의 엑스와이제트 드래곤 캐논은 포를 발사하는 굉장히 멋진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죠.
패 한 장 버리고 상대 필드에 완전 벌 그 상태의 몬스터를 파괴한다.
이런 엑스와이제트나 ABC 같은 애들 보면은 어, 꼭 패를 한 장 버려야지 효과를 발동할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이 좀 많습니다.
그 다음에 X 헤드 캐논, 그 다음에 Y 드래곤 헤드, Z 메탈 캐터필러가 나오겠죠. 얘네들도 어, 매지션의 힘에서 슈퍼 레어 이상으로 나옵니다. Y 드래곤 헤드, Z 메탈 캐터필러. 얘네들도 이제 어떻게 합쳐하느냐에 따라서 또 융합 애들이 또 다릅니다. X 헤드 캐논이랑 드래곤 헤드랑 합체할 수도 있고, Y 드래곤 헤드랑 Z 메탈 캐터필러가 합체할 수도 있고, X 헤드 캐논이랑 Z 메탈 캐터필러가 합체할 수도 있습니다. 매지션의 힘 슈퍼 레어 삼 인방이죠. 그 다음에 강화지원 메카 헤비 웨폰. 오, 나왔네요. 아까 봤던 강화지원 메카 헤비 아머의 약간 원래 원조격인 그런 카드죠. 얘도 유니온 카드 중에서 진짜 역사가 꽤 오래된 카드입니다. 카이저 글라이더, 얘도 들어있네. 약간 엑스와이제트 약간 기계족 테마랑 푸른눈의 백룡 드래곤 테마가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드래곤의 제왕, 이건 지금 메타에서 전혀 쓸 일 없는 그냥 쓰레기 카드. 예. 블레이드 나이트, 비기너즈 팩 투의 메인 카드죠. 격앙한 미노타우로스, 카이바가 썼던 미노타우로스의 효과 버전 몬스터입니다. 블러드볼스, 일반 몬스터 중에서 공격력이 천구백이나 되는 몬스터가 그 당시엔 되게 귀했는데, 자, 이 카드가 예전에 등장했을 땐 정말 강력했죠. 그 다음에 이제 제데티 워울프인가? 그 카드가 이제 일반 몬스터 중에서 공격력이 이천이나 되는 진짜 최상급 하급 몬스터였죠. 최상급 하급 몬스터라고 하니까 뭔가 이상한데? 와, 램프 요정 라진. 크, 이런 카드를 상대했던 유희는 정말 대단하다. 그 그렘린이나 뭐 엘프 검사, 실버팽 그런 쓰레기 카드들로 카이바에 대항했다는 게 역시 듀얼킹이다. 매직 램프. 와, 이것도 이제 램프의 요정 라진 어, 지원 카드죠. 패밀리어 나이트, 근육맨 이세의 케빈 마스크 닮았네요. 음. 어둠의 얼강대 패텐, 카이바가 썼던 어둠의 얼강대 사기의 약간 효과 버전인가? 멸망의 폭렬 질풍탄, 어, 이건 푸른눈의 백룡의 필살기 카드죠. 푸른눈의 백룡용 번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래곤을 부르는 피리, 어, 드래곤의 제왕과 콤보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카드였죠. 드자각 나왔네요. 드래곤 자각의 선율, 백룡덱에서 필수 필수인 마법 카드죠. 대놓고 어, 푸른눈의 백룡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따서 만든 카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시샤 쇼셰, 침묵의 죽은 자, 어, 수축도 들어있구나. 이것도 오랜만에 보죠. 상대 몬스터가 공격했을 때 그 공격력을 절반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속공 마법이죠. 에너미 컨트롤러, 역시나 카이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마법 카드죠. 어, 에너미 컨트롤러는 두 가지 효과가 있죠. 첫 번째는 상대의 표시 형식을 변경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내 카드를 릴리즈해서 상대방의 컨트롤을 탈취할 수 있는 그런 카드죠. 크로스 소울, 이것도 오랜만에 보는 카드죠. 내 것뿐만 아니라 상대의 몬스터도 제물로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았던 카드죠. 이것도 진짜 역사가 오래된 카드입니다. 이것도 슈퍼 레어인가 울트라 레어로 들어있던 기억이 나네요. 죽음의 덱파괴 바이러스, 어, 이것도 뭐 카이바가 자주 사용했던 카드긴 한데 에라타를 시계 먹어서 사용할 수조차 없게 만든 진짜 비운의 카드라고 볼 수 있죠. 공격 무력화, 한 장의 공격만 무시하기 때문에 차라리 위협하는 포효 이런 게 훨씬 낫죠. 어, 파괴륜, 크, 이것도 에라 타먹어가지고 좀 거시기 하죠. 클론 복제, 최후 돌격명령, 어, 엑스와이 드래곤 캐논, X헤드 캐논이랑 Y 드래곤 헤드가 합체해서 엑스와이 드래곤 캐논이 되죠.
잠시 후.
자, 무튼 오늘 이렇게 카이바 편까지 봤는데 실전성으로 따지자면 유희편보다는 카이바 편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이건 유희편보다 구하기가 쉽기 때문에 뭐 카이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